그럼 직업이 뭐예요?
공무원이고요. 명함이거든, 명함. 이거 봐봐. 내가 뭐 하는 사람이야. 이거 읽어봐, 저기.
당진시장?
예. 당진 시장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음, 당진대장?
당진 대장? <laughs> 네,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앉아요.
저는 당진의, 당진의 삼 학년 곽도연입니다.
네. 이름, 이, 이름이 곽도연.
네.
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몇 살이에요?
여덟 살.
여덟 살. 이름이 뭐예요?
서지우.
서지우. 아, 잘생겼네요. 아저씨는 김홍장. <laughs> 아저씨 처음 봤죠?
네.
일 학년이요?
네.
이번에 입학했어요?
네.
학교 갔어요? 어느 학교?
대덕.
대덕초등학교? 아, 이번에 새로 생겼는데 그 학교 예쁘지?
네.
지금 사는 데는 어디예요?
당진.
당진. 여기 읍내.
네.
아저씨는 제 나이 때 당진은 어땠어요?
아저씨가 어렸을 때는 여기가 아주 시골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시내에 포장이 안 돼 있고 먼지가 펄펄 나는 비포장도로에다가 자갈길.
네.
그 아저씨는 고대면, 고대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저 이 당진 옆에 고대면이 있는데 고대면 스랑리라는 곳에 태어나서 이 당진으로 학교 다닐 때 걸어 다녔어요. 자전거 타고 다니고 교통이 불편해서 아주 시골이었고, 그리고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 또래들이. 우리 도연이가 삼 학년인데 반 친구들이 몇 명이나 돼요?
이십칠 명?
이십칠 명. 아, 많구나. 아저씨 때는 한 반에 육십오 명씩 다 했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지. 개학했어요?
네?
개학, 개학. 학교, 어, 학교 다녀요?
네, 학교 다녀요.
오늘도 학교 갔었어요?
네.
어, 그랬구나. 학교 생활 재밌어요?
네.
어, 친구들하고 뭐 하고 할 때가, 뭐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좋아요. 그냥 얘기할 때가 재밌어요.
어, 얘기를 좋아하는구나.
네.
네.
제가 수다쟁이라.
그래요?
네.
<laughs>
근데 아저씨는 몇 살이에요?
아저씨? 아저씨가 내일, 내일이, 내일이 삼월 십이일인데, 아저씨가 내일 생일이거든?
네.
육십일 세, 환갑이요. 네네네. 환갑이 뭔지 알아요? 환갑?
한 살 더 많아진다고요?
어, <laughs> 아저씨 나이는 육십일 세, 환갑이요.
네. 근데 제가 지금 반장, 부반장이 됐어요.
네. 네. 아, 그랬구나.
어떻게 됐냐면요.
음, 음,
나랑 친한 친구가 부반장이랑 반장을 안 하려고 했는데 얘가 반장이 되고 되면 될 거면 좋다고 할 것 같다고 했거든요.
음, 음,
그래갖고 선생님이 부반장에다가 제 이름을 써놨어요.
음, 음.
근데 그래서 부반장이 됐어요.
아, <laughs> 그랬구나. 선생님이 도윤이가 그런 걸 잘 한다고 생각했나 보네.
네.
아저씨도 어, 도윤이만 할 때는 삼 학년 때는 반장을 못했고, 아저씨는 육 학년 때 반장을 하고 총학생회장을 했거든.
네.
어, 도윤이도 육 학년 돼서 총학생회장 한번 해봐.
네.
아저씨는 무슨 일을 하세요?
음, 시민들을 위해서 일하고 있어요. 우리 지우 학생이 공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우리 지우 엄마 아빠들 생활하는데 에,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아, 아저씨는 경찰이에요?
아니요.
아,
<laughs>
그럼 직업이 뭐예요?
직업이 공무원이고요. 명함이거든, 명함.
네.
이거 봐봐. 내가 뭐 하는 사람이야. 이거 읽어봐, 그게.
당진시장?
예. 당진 시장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음, 당진대장?
당진 대장? <laughs>
뭐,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당진 시장은 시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범위에서 도와주고 당진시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하고, 어, 전체적으로 당진 시민들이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골고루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시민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고, 어, 보건, 의료, 뭐 교육, 복지, 에, 환경, 농업, 뭐 이런 산림, 아까 어업, 뭐 이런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 시민들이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어, 이런 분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치안 문제, 교통 문제, 복지 문제, 의료 문제 이런 것들을 다 살펴서 시민들이 바라는 일들을 해주고, 또 당진 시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공원도 이렇게 조성해주고 이런 다양한 사업들을 해요.
아, 쉽게 말하면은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네요.
<laughs> 아,
아, 아저씨의 원래 꿈은 뭐였어요?
아저씨 꿈은 군인이었어요. 군인. 군인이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군인이?
총 쏘는 거 그런 거.
<laughs> 군인은 총을 쏠 뿐만 아니라 나라를 지키는 분이 군인이거든요. 이제 총을 쏠 때는 전쟁 때 총을 쏘는 거고, 평소에는 열심히 훈련하고, 근데 그 훈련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나라를 지키는 게 군인이거든요. 총만 쏘는 게 군인이 아니에요.
아저씨 군인이었을 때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아저씨 군인일 때는 아저씨는 군대를 아주 추울 때 저 최전방으로 군대를 갔어요. 아, 양구군 천돌이라는 곳을 갔는데 거기가 민통선 아니에요. 민간인들은 들어올 수 없는 곳. 그곳에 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매일같이 겨울에는 눈, 눈 이렇게 치는 일들을 하고, 그 눈 속에서 밥도 먹고 그러면서 훈련도 하고, 이 그리고 막 이 무거운 짐 지고 한 막 백 킬로미터씩 걷는 그런 강행군도 하고 산도 타고, 그리고 때로는 에, 밥을 굶어가면서 이 막 그 극기훈련 정신력을 키우는 그런 훈련도 하고, 그리고 잠을 안 자고 막 훈련하는 것도 하고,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훈련하는 것도 하고, 너무 훈련을 많이 하니까 배가 고프잖아요. 배가 고파가지고 그냥 울어보기도 했어요. 울어보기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군대, 커서 군대 가고 싶어요?
아니요.
왜? 군대 가야 되는데? 군대는 좋은 곳이요.
아, 그건 갈래요.
<laughs> 예?
그건 갈래요.
그럼 갈 거예요? 네.
지금 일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어요?
음, 힘든 점도 있고 보람 있고 즐거운 일도 많은데, 힘든 점이 있다면 시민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매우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데 정말 힘든 분들을 이렇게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에, 에, 이제 예산, 이제 재원, 돈이 부족하고 이제 시에서 도와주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아, 안타까운 것은 정말 이분들이 계속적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고, 또 시장이 돼서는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해주고 도와주고 싶은데 막 와서 자기한테 뭐 이런 거 안 해준다고 막 이렇게 비난하고 할 때 또 속상해요. 시장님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협력하고 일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시장님이 그걸 알아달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했는데 시민들이 막 그 진정성을 알아주지 못하고 불평불만하고 막 비난하고 할 때는 속상해요.
저 부탁이 있어요. 들어주실 수 있어요?
들어줘야지. 무슨 부탁?
나중에 시장실로 초대 한번 해주세요.
예. 예. 그래요, 그러지. 응, 그러지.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저 비서실에 우리 열, 저거 해서요. 일정을 한번 잡아요. 예. 친구하고 와요, 같이.
네.
예. 가까운 친구가 몇 명이나 있어? 몇 명 있어?
어, 한 열 명?
열 명?
아, 다섯 명?
다섯 명? 그래. 다섯 명이나 열 명이나 도현이가 가까운 친구들 시장님하고 약속했으니까 시장님실 오자 해서 한번 와. 그러면 내가 친구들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또 음료수도 한 잔 마시고 또 대화도 할 테니까요.
네.
얘기하기 아주 말 잘하네. 우리 도현이. 얘기하기 좋아한다고 하더니. 그래요. 네, 시장실에서 한번 만나자고요. 네. 그래요. 자, 지훈을 만나서 반갑고요. 네, 지훈을 위해서 선물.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맛있는 과자.
총님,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찍어요.
음. 음. 아, 그러자고. 예. 사진을 어떻게 찍을까요?
사진 찍기 전에 도현이 주신다고 사장님이
어. 예. 그래요, 이거. 자, 우리. 자, 자, 내 친구. 이거 받아. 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뭔지 한번 보여줄래?
음, 그래.
뭐지? 어, 누룽지 맛있겠다.
맛있는 누룽지. 예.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빨리.
지금도 아직 안 가고 기다리고 있어서 네, 사진 한 장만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이리 오세요. 예. 자, 하트 한번 하자.
하트 이렇게.
자, 하트. 사랑해요. 도현이, 지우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